네, 반갑습니다. 예, <laughs> 오늘은 여기가 지금 울주군청 청양읍에 있는 울주군청 앞에 있는 지통골이라고 하는 청양읍 지통골이라고 하는 데서 직접 농사를 짓고 있는 우리 박경만 한국농업경영인 울산광역시연합회, 줄여서 한농연이라고도 합니다.
반갑습니다. 예. 예.
한농연의 울산 지회장님이신 박경만 회장님을 모시고 농사, 그리고 농민, 농업, 그리고 또 농사를 통해서 뭐 소득을 안정적으로 창출할 수 있는 방법 뭐 등등, 또 우리 오늘 키워드가 이제 뭐 농업, 농민, 스마트팜, 귀농 이렇게 되겠네요.
그렇죠. 예, 예.
자, 우리 박경만 회장님 모습이 정말 멋집니다.
예.
아, <laughs> 수염에, 예, 그리고 또 밀짚 모자에.
고맙습니다. 아, 예, 나이 트레이드 마크 아닙니까? <laughs> 예. 예.
자, 먼저 우리 박경만 회장님 소개 말씀 한번 해주시죠.
예. 아, 예.
예.
우선 이렇게 이제 이 더운 날씨에 저도 땀이 쩔쩔 흐릅니다. 예, 우리 더운 날씨에 경상일보 우리 울산 지역의 대표 언론이죠. 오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하고요. 이번 기회로 해서 우리 울산광역시에 있는 농민들이 어떻게 하면은 농사를 잘 지어서 소득을 높일 수 있을까? 그 다음에 울산광역시에는 많은 이제 근로자들이 있잖아요. 그 근로자들이 은퇴를 할 때 농촌에 들어와서 농업을 일구고 살 수 있는 그러한 거를 테마로 해서 제가 좀 아는 것 좀 설명을 할까 합니다. 예, 예.
먼저 이제 우리가 이제 귀농을 희망하는 좀 많은 아까 은퇴 세대가 있다는데, 사실 귀농을 뭐 이렇게 좀 잘못하면, 우리가 소프트 랜딩이라고도 하죠.
예, 예. 예. 예.
이렇게 또 연착륙 해야 되는데 실패 케이스가 많다 하더라고요.
그렇죠. 예. 예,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이 귀농을 해가지고 이렇게 또 안정적으로 농사를 짓고 또 그 수익을 통해서 또 행복하고 또 이게 즐거운 이 귀농 생활을 하는데, 예, 뭐 좀, 조언이나 이런 말씀 있으면 먼저 한번.
예. 예, 예. 예. 예, 예. 아, 그렇죠. 예. 예, 예. 아, 그렇죠. 우리나라 지금 이제 현재 우리 이제 베이비붐 세대들이 이제 끝이죠. 우리 이제 6.25 동란을 거쳐서 지금 은퇴 세대들이 1년에 한 60만이 나온다 그래요. 예. 근데 울산만 해도 그 비율을 따지면 한 10,000명이 나오는 택이죠. 어마어마한 숫자가 은퇴를 하는 거죠. 근데 그 은퇴하는 분들의 많은 분들이 이 과거 어린 시절에 이제 농촌 경험이 있고 또 도시 생활에 이래 찌들고 또 자식들도 다 키우고 나면은 한가한 좀 촌에서 초록들과 더불어서 좀 소일을 하면서 적당한 소득이 있고 이렇게 생을 즐기려고 하는 사람이 많아요. 근데 이제 그 많은데 그러한 여건을 제대로 갖춰주지 않으니까 안 되는 거죠. 무슨 이야기냐면은 지금 이제 현재 은퇴 세대들이 우리가 농촌에 와서 농업을 하기 위해서는 첫째로 상당히 두렵지 않습니까? 여러모로. 근데 전혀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거. 왜 그러냐면은 그 귀농을 해서 실패할 확률은 10명이 들어오면 2명입니다.
아, 그렇죠.
예, 통계상으로. 그런데 귀농 아닌 일반 사업을 했을 때는 은퇴 세대들이 실패할 확률은 80%예요.
네.
그러니까 일반적인 돈을 가지고 사업을 할 바에는 귀농을 하시는 게 훨씬 낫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은퇴 세대들이 그 요구하는 게 뭐냐 하면 이거죠. 이제 그동안 산업전선 뛰다가 은퇴를 해서 촌에 오면은 뭐 연금을 받으시는 분도 계시고 여러 가지 이제 뒤에 이제 삶에 따라오는 부수적인 것들이 있겠지만은 실질적으로 통계를 보면 은퇴 세대들이 요구하는 게 뭐냐 하면은 소일거리가 있으면서 한 100만에서 월 200만 원 정도의 수익이 있는 것. 그걸 원하거든요. 그런 대표적인 케이스가 농업이라는 거죠. 안정적으로. 근데 이제 우리가 은퇴 세대 농업에 대해서 왜 두려우냐 하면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는 문제가 있잖아요. 근데 그 문제는 어렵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은 첫째로 우리가 농사를 지었을 때 어느 면적에서 농사를 얼마만큼 농사를 지어야 100에서 200만 사이에 나올 것인가 알면은 쉽다는 거죠. 그 다음에 작목에 대한 기술은 뭐 오이를 키운다든지 고추를 키운다든지 이런 기술은 보편화되어 있어요, 전체적으로. 그래서 그러한 것만 알면 쉽다는 거죠. 그래서 보통 은퇴 세대를 아니더라도 일반적으로 농사를 짓는 데는 우리가 평당 쌀은 2,500원이 나옵니다. 쌀은. 그게 아주 적죠. 근데 이제 보통 이제 과채로나 엽채로 하게 되면은 평당 한 10,000원을 봐요. 1년에 최소. 그 다음 노지에서. 근데 노지에서 할 수 있는 거는 대면적은 할 수가 없죠. 식량작물 이외에는. 그러니까 인부가 많이 들어가니까. 그래서 보통 시설을 많이 하는데 시설 아니더라도 보통 한 1,000평 정도를 하면은 우리가 이제 어느 정도 올라오냐면 한 2천만 원 정도. 그 노지에는 일기작이 한 10,000원 정도 보면 돼요. 열심히 하면은. 그럼 2천만 원 정도 올라오죠. 그러면 1,500만 원 정도 순이익이 나오겠죠. 그러면 이제 소기의 목적을 달성할 수가 있어요. 있고, 아니면은 하우스를 해야 돼요. 시설 하우스가 가장 좋습니다. 안정적인 농사를 짓고. 그럼 하우스는 얼마나 필요하냐? 한 200평이면 된다는 거죠. 근데 그 아까 노지에서 하는 1000평도 오전에 한 3시간, 4시간만 일하면 충분한 그 정도 소득이 나옵니다. 하우스도 마찬가지고. 근데 은퇴 세대들이 이제 체력이 한계가 있기 때문에 하루 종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오전에 아침 일찍 일을 하고 소기의 목적을 달성할 수 있고, 오후에는 자기 취미 생활을 하고 자기 사회생활을 한다면은 참 좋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가장 제가 은퇴 세대에 권하고 싶은 거 뭐냐 하면은, 귀농을 하시려면은 시설 하우스를 하셔야 된다는 거. 그래 안정적으로 농사 지을 수 있다는 거. 외부의 어떤 자연 환경재해에 전혀 영향이 없이 할 수 있다는 거. 그러면 어느 정도냐? 한 200평 정도 하면 좋겠다. 이제 그런 셈이죠.
한 200평 정도 시설 하우스라든지 이렇게 하면 소요 경비가 어느 정도 들죠?
예. 200평 하면은 보통 이제 내재형 하우스라 그러죠. 이제 눈이 오거나 바람, 태풍이 불어도 괜찮은가 하면은 100평에 한 1,500만 정도 들어가요. 하우스를 짓는데. 그러면 이제 200평이면 한 3천만 들어가겠죠. 3천만 들어갑니다. 이제 근데 현대 산업기술이 발달돼가 이제 거기다 스마트 기능을 넣으면은 소득이 배로 배로 늘어나죠.
소득은 늘고 1년 좀 줄고 그대로 가고.
일은 그대로 가고. 예, 대신에 이제 소득이 는다는 거는 수확량이 많지 않겠습니까? 어마어마한 많아요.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내가 조금의 더 노력이 들어간다는 거. 네, 그 이외에는 뭐 크게 없어요. 그래서 스마트 기능도 상당히 좋죠. 있는 거를 하면은. 근데 그런 부분은 이제 실질적으로 지방자치단체에서 그런 부분을 조금 지원을 해준다면은 은퇴 세대들이 울산을 빠져나가지 않고 울산에 정착할 수 있는 좋은 모델이 되겠죠. 예, 그런 정도 되죠.
지금 스마트팜으로 해가지고 하는 뭐 작물들은 보통 뭐 어떤 작물들이 스마트팜에서는 좀
예. 스마트팜은 그렇죠. 이제 대면적으로 하는 이제 식량 작물이나 구근류 이제 이런 거 제외하고 보통 하는 과채류, 엽채류를 많이 해요. 예, 예. 근데 엽채류는 사실은 이제 일손이 많이 들어가요. 엄청 들어갑니다. 들어가고 또 대신에 쉽습니다. 재배하기가. 그러나 과채류는 처음에 가꿀 때 일이 좀 덜 들어가지만 딸 때 일이 많이 들어가요. 계속 따야 되니까. 엽채류는 기르고 빼고 기르고 빼고 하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보통 하우스에 엽채류를 했을 경우에는 한 40일에서 50일 걸려요. 일기작이. 빠를 때는 30일까지 걸리고. 근데 이제 그 스마트 쪽으로 했을 때는 한 10%가 더 단축이 돼요. 대신에 생산량은 일반적이보다는 배로 늘어나죠. 배로 늘어납니다. 예를 들어 지금 여기 우리 고추도 일반 재배에서 제가 스마트 영양을 계속 넣습니다. 줍니다.
네.
일종의 이제 그 기능을 하는 거죠. 인위적으로.
밑에 호스가 연결돼 있는.
예, 예, 다 돼 있죠. 그러면 이게 고추가 지금 여기 나오는 고추가 노지에 나오는 한 4배가 나옵니다.
아, 그렇습니다.
예. 상상도 할 수 없이 나와요. 지금도 많이 달려 있잖아요. 근데 이제 예, 우리가 작물이 가장 필요한 건 햇빛이고, 그 다음에 영양이고, 온도 기능이거든요. 근데 햇빛이 정상적으로 됐다면은 영양만 지속적으로 들어가면은 이 생산량은 어마어마하죠. 근데 우리는 그렇잖아요. 사람들은 매일 먹으면서 식물은 매일 안 줘요. 씨만 할 때 한번 주고 끝나요.
그러니까 고추만큼밖에 안 크는 거죠. 근데 내가 이거 여기는 거의 막 3일에 4일 간격으로 계속 주거든요. 주니까 이거 달리는 게 한없이 달려요. 그리고 또 뭐냐 하면은 영양을 많이 주면 고추가 요래 방아다리에서 한 개가 달리거든. 여기는 세 개, 세 개씩 달려요. 두 개, 세 개씩.
수확량이 훨씬 많겠네.
4배 나옵니다.
4배.
4배. 그 여기 지금 45평인데 1년에 700만 나와요.
아, 대단하네요.
예. 그러니까 생각해 보십시오. 예를 들어 은퇴 세대들이 100평 하우스에 고추를 한다. 그럼 1500만 나오겠죠. 200평이면 3000만 나와요. 물론 이제 기술적으로 좀 이제 알아야 되겠죠. 근데 이제 농사를 지은 분들의 대개의 생각은 그 한 경험자들의 이야기가 뭐냐 하면은 첫 해는 뭔지 뭔지 모른다. 그러나 두 번째는 어느 정도 알겠다. 3년 하니까 도사가 되는 거죠. 그 시설 하우스에 농사 지으신 분들은 3년만 하면은 그 이후에는 자연재해라든지 어떠한 영향도 없이 농사를 지속적으로 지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200평의 하우스에 예를 들어서 3천만 원 고추를 한다고 가정했을 때 하루에 오전만 3시간, 4시간 일하면 되거든요. 저는 하루에 4시간 이상 일을 안 해요. 옥수수 1000평하고 요거 고추 요거 하고 하는데, 그렇게 하는데, 그렇게 하면은 이제 한 달에 제가 이제 벌 수 있는 게 한 200만 원 정도 벌어요. 그러니까 이제 내가 생활하고, 뭐 우리 집사람은 따로 이제 뭐 요양보호사로서 역할을 하지만은 내가 생활하면서 집에 보탬이 되고 가정생활을 행복하게 꾸려나가는 데는 큰 지장이 없다는 거죠. 그리고 지금 우리가 이제 50대 이후에 뭐 얼마나 힘이 좋다고 하루 종일 일을 하겠어요. 그죠? 오전에 적당히 하고, 오후에는 내 취미생활도 하고, 내 사회활동도 하고, 예, 그런 역할을 하는 거죠.
예.
네.
근데 우리 박 회장님은 뭐 사실 어째 뭐 이쪽 고향이 이쪽 청양읍인 줄 알고 있습니다.
예, 예.
여기 지평골이 또 고향이고 어쩌다 이렇게 농사를 짓게 됐는지 좀 설명 한번 해주시면.
예, 예, 예. 예, 예. 아, 예. 아, <laughs> 나는 이제, 저거예요. 이제 사실 학교 다닐 때 이 수학, 물리, 이 자연현상을 너무 좋아했어요. 관찰을 한다든지 뭔가를 하나를 탐독하면서 이 끝장을 보는, 뭔가 한번 시작하면 저기에 대해서 끝장을 보는 스타일이 좀 있어요. 그런데 이제 울산대학교 수학과를 들어가서 1학기를 마치고 그때 좀 방황을 했어요. 상당히 좀 막 여러모로 좀 힘들고 이래서 군에 지원을 해가지고 군에 가서 이제 공군에 가서 35개월 했는데 제대할 즈음 내가 많은 생각을 해봤다고요. 했는데 집에서 아버지가 농사를 짓고 계시니 내가 농사를 지으면 상당히 괜찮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 그래서 농사를 그 군에 제대하고 울산대학교 가서 바로 자퇴를 했어요. 그 난리 나죠, 집에서. <laughs> 그 당시에는 사실 대학생이 엄청 귀했습니다. 벌써 이제 뭐 한 35년 전이니까 엄청 귀했어요. 그러고 또 대학도 못 가고 난리였는데, 그래 반대해서 근데 이제 우리 큰형님이 많은 지원을 해줬죠. 해봐라. 그 부분에 대해서. 그래.
전폭 지지하셨네요.
왜 전폭적으로 용기가 있다면 한번 해봐라. 그래서 제가 이제 농사를 지으면서 이제 여러 가지를 내 스스로 많이 좀 탐독을 했죠. 배농사를 그때 배농사를 했었는데, 우리나라 뭐 배 책이 별로 안 좋아서 일본서, 그때 이제 고등학교 때 일본어를 안 했습니까, 제가. 그래서 일본 책을 번역하면서 이걸 농사를 지어 보니까 2년 하니까요, 배가 아버지 할 때보다 한 50%가 더 정수가 됐어요.
네.
예, 엄청나. 대신에 이제 그때 당시 다 신고였는데 신고 다 못생기게 많았어요. 근데 전부 다 예쁘고 그래 나와가지고 소문이 많이 났다고. 그래서 상인들도 우리 집에 많이 왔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울산 광역 그때 농촌기술센터죠. 지금은 이제 광역시 산하인데 그때는 농촌진흥청 산하입니다. 그래서 거기서 이제 저보고 이제 강의를 좀 하라 하더라고. 그래 한 3년 동안 또 강사 역할을 좀 했어요. 이 배에 대해서. 그게 또 맞더라고. 그래가 이제 농사를 지으면서 이렇게 이제 농민들을 접해보고 여러 가지를 해보니까 농민들이 너무 좀 어떻게 보면은 이제 자기 권리라든지 여러 면에서 좀 무지한 그런 게 많이 보이죠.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이제 농민운동을 서서히 했죠.
네.
제가 보러 이제 농민들 앞에서 뭐 이거 하는 건 알고 전부 이제 글로서 해가지고 이제 좀 이제 집행부에 주고 좀 하도록 이런 식으로 이끌어 많이 나왔죠. 그래서 이제 농사를 지어서 하다가 이제 잠깐 이제 뭐 장사도 하고 했었는데, 결국은 이제 촌에 이제 들어와서 내가 해보니 이제 나이도 들었고, 해보니 내가 할 수 있는 역량만 하자는. 그러니까 오전에 4시간 일을 하고 쉬니까 할 수 있더라는 거예요. 하루 종일 하면 죽습니다.
<laughs>
예. 그래서 딱 알맞다는. 그래서 내가 참 좋아요. 그리고 우리 나이에, 우리 다 은퇴 세대들 나이에 실질적으로 현역에 종사하는 친구들은 별로 없어요. 나는 어차피 현역에 종사하고 있다 보니까. 그죠? 어려움 없이 이제 없죠.
정년퇴직도 없죠.
평생 할 수 있죠. 이게 좋은 게 뭐냐. 평생 이렇게 하면서 평생 내 취미 생활도 할 수 있고, 또 가정의 행복이나 우리 그 뭐 가게의 어떤 부분을 채워가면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여력은 참 좋죠. 예.
실제로 뭐 집에 사모님이 뭐 이렇게 만족도라든지 뭐 이런 건 좀 어떻습니까?
예. 예.
어느 정도입니까?
아이고, 부부 생활 똑같죠, 뭐. <laughs> 부부는 아무리 100억 부자나 뭐 빚쟁이나 부부 생활은 똑같죠, 서로가. 근데 단지 이제 서로의 그 입장을 지켜주면서 서로 공감대를 형성하면 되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처음에 우리 이제 집사람이 시집을 와서 농촌 일을 해보니까 힘들더라는 거죠. 그래서 하지 말라 그랬어요.
하지 말고 니는 네 소일거리를 해라. 그래서 이제 자기 소일거리를 하다가 지금 이제 요양보호사 하거든요. 그래서 농업은 내만 혼자 해요. 전부 혼자. 어쩌다가 한 번씩 도와주고 집사람이 그렇게 하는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서로의 소일거리가 있고 또 서로의 취미도 있고 이러니까 이제 서로가 이 공감하면서 만족도는 상당히 높죠. 지금 현 상황에서는. 예.
예, 우리 박 회장님이 지금 그 농업 경영인 뭐 교육을 통해서 뭐 그 역량 강화 관련 교육을 통해서 하는 게 농사를 짓는 사람들이 갖고 있는 뭐 기술적인 거라든지 또 유통이라든지 뭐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사실은 그 소비자가 알아야 되는 뭐 특히 GMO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어떻게 보면 교육이 필요하지 않겠나 생각하는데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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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예, 예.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좀 말씀 한번 해주실 말씀이 계시면 부탁드립니다.
아, 예. 예. 사실은 우리가 농사 짓는 사람들은 우리나라 2.5% 정도 조금 안 되죠. 소비자 100이라는 사람을 먹여 살리는 입장인데, 어떻게 보면은 농사 짓는 사람을 그냥 농민으로 생각하지 말고 전체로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영향이 워낙 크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이 살아가면서 먹는 것 이상, 그 이상의 영향이 큰 게 없습니다. 전혀 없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 모든 소비자들은 안전하고 또 건강하고 신선한 먹을거리를 먹을 권리가 있습니다. 권리가 있고 우리는 그걸 재배해서 팔 수 있는 그런 역량도 있고요. 근데 이제 실질적으로 이렇죠. 아까 뭐 GMO로 말씀하면 GMO 전에 우리 농민들인데 PLS에서 농약 교육을 합니다. 지금 강화돼서 저 이제 모든 농약은 0.01 ppm 국제 수용 규격의 물에 한 스푼의 약을 넣었을 때 나타나는 그게 그 기준이 0.01 ppm이거든요. 거의 없다고 봐야 되죠. 그게 안전한 농산물인데 농민들은 이제 그걸 잘 지켜요. 근데 그 PLS 교육을 소비자에게 할 필요가 있다. 왜 그러냐면 소비자들이 자, 우리가 농사 짓는 거는 이렇게 짓습니다. 그 안심하게 드십시오. 이게 소비자들에게 오히려 교육할 필요가 있다. 그 다음에 GMO를 왜 해야 되냐면은 GMO는 우리나라는 이 GMO 생식으로 세계 최대의 수입국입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생식으로 GMO 식물을 먹거리를 수입한 나라는 우리나라뿐이에요. 일본도 수입을 많이 하지만은 전부 가공용 사료용이거든요. 우리는 바로 먹어요. 그게 문제죠. 근데 우리나라 1년에 그 쌀 소비력이 개인당 한 60kg에서 65kg랍니다. 근데 GMO 소비가 45kg예요.
그 정도입니까?
상상도 할 수 없죠.
그렇죠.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뭐냐 하면은 GMO 농산물을 우리가 수입에 들여올 때 그 GMO 농산물의 농약 검사도 할 수 없고 실험도 할 수 없어요.
왜 그렇죠? 수입이
수입할 때 그래 된 모양이에요. 네.
계약서에
예, 예, 그래 된 모양이에요. 근데 그 GMO 농산물의 농약의 검출도가 우리 자료를 보면 얼마 나오냐면은 그 0.2 ppm에서 0.4 ppm이 나온대요.
네.
그러면 200배에서 400배죠.
네.
우리 PLS 하는 농약 규정의 200배에서 400배가 나온다는 거죠.
엄청난 거네요.
어마어마하죠. 근데 실제로 프랑스에서 그 쥐를 상대로 이제 실험을 했을 때 6개월까지는 쥐가 이상이 없었는데 6개월 이후에 막 몸이 막 암이 생기고 엄청나게 이제 발생하더라. 그 사진도 많이 있거든요. 그런데 실제로 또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이제 GMO 농산물이 수입된 지가 한 20년 되거든요. 20년 되면서 우리나라에 엄청난 병들이 발생해요. 특히 애들 자폐증이라든지 또 난임이라든지 갑상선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이 상당히 많이 발생하고 있어요. 그 수입과 더불어. 물론 뭐 학계에서는 연관성도 따지고 하지만은 어쨌든 그게 들어옴으로 해서 우리가 먹거리의 변화에 의해서 상당히 우리의 건강권에 침해당하고 있다. 예, 그래서 GMO는 이렇죠. 우리가 GMO 단순 유전자 변형 이래서 아니다, 좋지 않다고 하는데 그게 아니죠. 대면적의 농사를 짓기 위해서 콩이나 옥수수를 재배하기 위해서 풀을 없애야 돼요. 그러면 그 콩이나 그 옥수수를 이 풀약을 쳤을 때 내성이 생기게 하는 거죠. 풀만 죽게 만드는 거죠. 그걸 조작하는 거죠. 그래서 그걸 심는 거예요. 심으면은 유전자 변형된 콩은 정상적으로 있습니다. 그러다 풀약을 엄청 치거든요. 치면은 그 풀약 속에 뭐가 있냐면 글리포세이트라는 강한 일급 발암성 물질이 있다고요. 그게 축적되는 거죠. 그걸 우리가 먹기 때문에 문제가 있다는 거죠. 단순히 유전자 변형이 문제가 아니라서 아니고, 그래서 그런 문제 때문에 이거는 소비자들이 알 권리가 있다. 그 부분은. 예, 그래서 이제 GMO 교육을 소비자들이 해야 우리 농산물을 잘 팔 수 있다.
그렇죠. 지금 뭐 우리 어떻게 농민들은 또 무농약 또 내지는 저농약, 아까 PLS라고 하는 이런 것까지 규정을 지키고 있는데, 사실은 수입 불공정인 그런 수입품들이 들어오면서 굉장히 뭐 한 400배 차이가 나는 그런 위험한 상품들이 들어와서 이제 우리 소비자들이 소비를 하고 있는 편이네요.
예, 그런 뜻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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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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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렇죠. 예. 그렇죠. 예.
네, 그래도 국가 간의 뭐 계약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고, 네.
뭐가 있겠죠. 있으니까 이렇게 쉬쉬하는 거죠. 예.
예, 하여튼 뭐 그런 교육들도 좀 필요하다.
예, 필요하다. 반드시 필요하다.
예, 예.
그래서 우리 농산물을 많이 소비할 수 있게끔 만들어줘야 된다. 이제 그런 거죠.
예. 예, 그리고 뭐 시간이 좀 많이 지나가고 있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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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실 우리 박경만 회장님은 여기 청량읍 지통골이 또 고향이고, 앞으로 SNS나 뭐 페이스북에서 1970년도 그 시골 사는 형제들도 많이 있는 이런 시골 상황을 재밌게 뭐 이렇게 글로 풀어주고 있던데, 앞으로 뭐 책을 낸다는 이야기도 있던데, 예, 말씀 좀 해주시죠.
그렇죠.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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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아, 예, 예. 이제 제가 글을, 이거 이제 옛날 이야기를 쓴 지는 이제 지난해 한 11월 좀 농한기 때 했거든요.
제가 글재주 재주가 있는지 올리자마자 인기가 너무 좋아, 계속. 좀 그래서 이제 그거를 이제 주변에서 많은 분들이 이제 책을 좀 내봐라. 이래서 지금 이제 1970년대의 이 주변 이야기죠. 윤리의 이야기입니다. 윤리의 이야기. 윤리의 우리 어릴 때 이야기. 그 이야기를 아주 이제 우리 전형적인 풍경을 그리면서 우리가 그때 썼던 사투리, 울산 그대로.
울산 사투리. 네.
그 다음에 뭐냐면 그때의, 지금 시세가 많이 변해 그때의 풍경을 그대로 묘사를 하고, 또 그때의 우리 그 동네의 풍경, 예를 들어서 뭐 마을마다 가면은 옛날에는 무슨 댁, 무슨 댁, 무슨 댁 했잖아요. 그게 그대로 스며들 수 있게끔. 예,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향토색 짙게 제가 이제 책을 낼 작정이에요. 올해 안에. 그래서 아마 상당히 지금 기대를 하신 분들이 많아서, 좀 빨리 나올 수도 있습니다.
저도 기대가 많이 됩니다.
예, 예, 예.
제가 읽어본 것 중에서는 그 형제끼리 칡을 캐러 갔는데, 그 사실은 지금 있는 어린이들은 뭐 칡이 뭔지도 모르고 땅속에 있는 뭐 우리 그 칡을 캐 가지고 먹는다고 상상할 수가 없을 정도인데, 그 칡을 캐는 과정에서도 여러 가지 재미있는 에피소드도 많고 이런 이야기가 술술 풀려 나오는데, 아마 올 연말에 책이 나온다니까 기대 많이 할 겁니다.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예. 아유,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우리 회장님이 지금 좀 이 스타일이 이 수염을 키워서 실제 나이보다는 더 나이가 많이 들어 보이는데, 수염을 키우게 되는 뭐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예. 예. 아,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아, 있죠. 사실은 저는 이제 농사를 짓지만은 어떻게 보면은 이거예요. 이제 외국 GMO의 피해자일 수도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뭐냐면 제가 이제 40대 이후에 말단 비대증.
네.
그 이제 성장기 때 오면은 거인이 돼요. 최악마이처럼.
아, 그렇죠.
예, 성장이 멈췄을 때 오면은 말단이, 신체의 말단이 커져요. 이렇게. 그래서 제가 우리 집이 동안인데 좀 많이 변했어요. 변했고, 그래 이제 그런 부분이 좀 있고, 이제 지금은 이제 뭐 나아가지고 정상 생활 하는데 그런 부분이 있고, 제가 또 이제 뭐 사실은 이제 활자를 참 좋아합니다. 책을.
네.
그래 여러 번 읽다 보니까 우리, 아이고 뭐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박식하신 모양입니다. <laughs>
그래 08년 리먼 이후 사태 끝나고 그 벤 버냉키, 예, 버냉키 유명하죠.
예, 버냉키. 예, 유명하시죠.
FRB 의장하고 그분이 이 수염이 멋있잖아요. 아주 그 지혜가 반짝이는 이마, 총명한 눈, 오똑한 코, 또 이 아주 그 뭐 지혜롭게 말할 수 있는 입, 거기다 수염이 양탄자가 아주 부드럽게 멋이다.
네.
난 그분 이제 행동하는 용기가라고 있어요. 책이 한 300페이지 정도 되는데, 그걸 읽어보고 그분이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 그래서 내가, 내가 수염을 키워야 되겠다고, 기대해야 되겠다고. 한 4년 전이에요.
네. 사모님 반발하시지 않나요?
반발 엄청 했죠.
네.
절대 하지 말라고.
<laughs>
그래, 지난해 승낙을 했어요. 예, 예.
승낙 받았네요. 4년에 걸쳐.
예, 4년 동안에 해가지고 승낙을 받아가 이제는 마음대로 키웁니다. 기르는데, 이거 일이 보통이 아니라 매일 아침 따듬어 줘야 되니까.
네. 그렇죠. 뭐 부지런해야 된다는 말 이야기죠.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그거 뭐 신체에 그것도 있지만은 실제로 벤 버냉키란 그런 아주 지혜롭고 총명한, 그게 나는 상당히 닮고 싶었어요.
음, 음, 네.
그래서 기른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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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아주 뭐, 일단은 뭐 트레이드 마크입니다.
그래, 고맙습니다.
네, 보기도 좋고요.
예, 예, 예.
<laughs> 그렇습니다. 지금 옛날 같으면 나이가 많이 들어 보이는 것들은 안 하려고 하는데, 사실 이렇게 수염을 키움으로써 상당히 그 뜻깊은, 깊은 내면에 뭐가 의지가 있네요.
그렇죠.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예, 뭐, 울산의, 한국의 버냉키, 또 울산의 버냉키.
<laughs> 예. 아이고, 뭐, 별 말씀을.
<laughs> 아로, 네.
<laughs> 차라리 내가, 사실 나는 음악을 좋아해서 파바로티처럼 하고 싶었거든요.
아, 예. 네. 아, 그렇게 또 잘하시는 것 중에 또 성악을 하신다고.
예. 예, 내가 이제 취미가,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취미가 성악이에요.
네.
이제 뭐, 오페라 아리아를 우리 사랑하는 내 아내에게 한 곡 부를 정도는 됩니다.
네. 네. 어, 주로 우리 성악을 18번이라고 이야기하면 좀 천박해 보이는데, 성악 중에 제일 잘하는 게 있나요?
<laughs> 예. 보통은 이제 연습곡으로 하는 거는 아베 마리아, 예, 슈베르트의 아베 마리아가 이제 큰 높낮이도 없고 아주 감미로우면서 나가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좋아하는 곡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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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푸치니의 네순 도르마하고, 그 다음에 이제 별이 빛나고, E luce vanno stelle라죠.
네. 어휴.
남자가 부르고 남자가 운다는, 네, 그거를 참 즐겨 부릅니다.
어, <laughs> 네.
예, 예.
아주 짧게 한번 그 클라이막스는 아니면 아주 짧게 한번 할 수 있는, <laughs> 아, 아주 짧게 그냥 한번, 네.
아, 이, 목을 안 했는데, 예. 짧게. <clears throat> 한번 해보죠, 뭐.
예.
뭐, 실패도 할 수 없고, 아마추어니까.
그렇죠. 아니, 뭐, 아, 그렇죠. 뭐냐.
내가 그러면 네순 도르마 마지막에 할게요.
예, 예. 네순 도르마.
마지막에.
네.
예. All'alba vincerò, vincerò.
우리 박경만 회장님이 앞으로 나는, 농업 울산 이 농업 경영을 위해서 뭐 어떤 회장으로 남고 싶겠다, 또 나아가서 어떻게 뭐 살아가겠다, 뭐 이런 거 한 말씀 해주시고 마무리 한번 하도록 하죠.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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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 예.
네.
사실 농업 경영인 울산광역시 회장이라는 게 우리 농민단체 큰 단체가 보통 뭐 전농, 카농, 또 4H 이런 게 있어요.
네.
있는데 이제 사실 우리 한농연이란 거는 이제 정부를 지원을 받아서 한 대표적인 엘리트 집단이거든요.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농업 전체 전반적인 힘을 좌지우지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네.
그렇다면 이 NGO 단체가 그냥 NGO로서 끝난 것이 아니고 우리 농업인을 위한 NGO 단체가 돼야 되겠다.
네.
그러려면 농민의 필요한 거, 원하는 것.
네.
농민들은 스스로 기획한다든지 뭘 원하는 바를 말할 그런 분들이 없어요.
네.
그래서 그거를 우리 농업인 단체에서 해서 기획을 해서 행정에 반영될 수 있도록 농민의 권리와 권리, 법 위에 잠자는 권리죠. 너무나 많아요.
네.
법 위에 잠자는 권리가.
네.
그 법 위에 잠자는 권리를 찾아주고, 그 다음에 당연히 마땅히 이익을 보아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못 보는 게 너무나 많아요, 농민들은.
네.
그런 부분을 다시 깨우쳐 주게끔 해서 스스로 농민들이 각성이가 일어날 수 있도록 만들어주고 싶다는 겁니다. 지금 이제 그게 이제 하고 싶고요.
네.
제 개인적으로는 뭐 이렇게 농사를 지으면서 뭐 사랑하는 아내하고 뭐 즐겁게 행복하게 그 뭐 웃으면서 사는 게 그게 좋습니다.
네. 네.
예, 예, 예,
그렇죠. 예, 앞으로 이제 뭐 행복한 또 우리 모델 케이스가 돼가지고, 귀농이나 또 아니면 뭐 스마트팜을 하는 은퇴 세대에 있는 분들이 청양읍 지통골에 있는 박경만 회장님을 닮으면 되겠다라고 하는 그 선구자 역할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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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이고, 별 말씀을 해. 예. 아이, 감사합니다.
예, 지금까지 우리 한국농업경영인 울산광역시연합회 박경만 회장님과 울산 이 스마트팜의 그 현장에서 체감온도 한 40도 되겠죠.
예. 예. 예.
40도 되는 이 현장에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예. 네.
예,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이고, 땀에 오늘 목욕을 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네, 예, 예.
예, 고생했습니다. 예.